자, 시청자 여러분, 코나아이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칠월 십팔일 한 시 오십오 분인데요. 얘는 지역화폐 대장급 종목이죠. 그리고 오늘 저희는 구독자님들하고 매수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아침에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오후에 여유롭게 영상을 녹화하고 다음 주에 매도할 생각이었는데 갑자기 올라가요. 저희만 빠른 게 아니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살짝 드는데, 지금 혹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저랑 같은 이유로 매수를 하셨다고 하시는 분이 계시다 그러면 어우 나이스 하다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그리고 여기서 매수를 잘못하셔가지고 한 번의 실수로 다시 탈출할 기회를 보신다는 분이 계신다고 하더라도 그분들도 잘 탈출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려, 드리면서 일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자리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흐름을 어떻게 만들어가냐에 따라 가지고 어떻게 될 건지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이평선을 밟고 올라간다, 이런 거는 이제 지지를 받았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대충 지지와 저항이라는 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주가가 어느 구간을 돌파를 할 때는 저항선을 돌파한다 그러고, 저항이 센 조-, 저항선을 돌파하려면은 재료라는 걸 붙어가지고 수급이 붙으면서 올라가게 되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지지 같은 경우도 가격적으로 거래가 많이 이루어진 구간에서 얘가 지지를 해줄 때 그때 이제 지지선으로 역할을 한다라고 말을 하는데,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가격적인 부분이 아니라 여기 보이시는 연두 색깔 선, 이게 일봉 육십 선입니다. 여기를 지금 밟고 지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위에는 지금 일봉 이십 선으로 보이는 여기 노란색 선, 여기가 저항의 역할로 지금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라서 지지와 저항을 지금 한 캔들로 지금 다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를 왜 돌파를 못할까요? 예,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매물대를 돌파하려면 재료가 있어야 되는 건데, 오늘 재료가 붙은 건 아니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까 말씀드렸던 저랑 같은 이유이신가 라고 물어보는 내용은 예, 재료는 아니고 예상이의 일정이거든요. 그거 관련돼 가지고 좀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타점 보내서 매수했다고 했던 거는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영상을 봐주시는 거에 대한 감사한 마음으로 문자로 수급이라고 적어서 여기다 한 통 보내신 분들한테 이렇게 영상으로 다루는 메인 종목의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타점은 열심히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딴 거 아닙니다. 무조건 매수했었을 때 돌아봤을 때 끝내주는 자리, 나중에 매도했을 때 돌아봤을 때 끝내주는 자리, 그때가 될 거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제가 코나아이를 예전부터 하려고 그랬었는데 제가 채널이 작다 보니까 이거 대신에 웹캐시를 했었는데요. 나중에 올라가니까 웹캐시나 코나아이나 똑같이 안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뭐 이번에는 대장급 종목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매수했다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 이번 주에 문자 메시지, 카카오톡 알림 무진장 많이 받으셨을 거예요. 왜? 삼성카드, 신한카드, 뭐 국민카드 여러 군데에서 이, 다 보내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카카오페이, 뭐 서울페이, 모든페이 막 이런 데서 다 보내줬죠. 뭘까요? 다음 주 이십일일 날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들이랑 저랑 다 같이 민생회복 쿠폰 신청을 해야 됩니다. 그죠?
그러면 이게 십오만 원을 받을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거를 자기네 카드를 쓰고 자기네 페이를 통해 가지고 결제를 해라 라고 하는 그런 광고 문자들 무지하게 많이 받으셨을 겁니다. 당장 월요일이죠. 다음 주. 그리고 이 십오만 원을 쓰게 되면 여기서 발생하는 수수료 누가 가져갑니까? 경기도에서 가장 지금 영향력이 있는 지역화폐 코나아이 종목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 천만 서울 시민 중에서 육백만 이상의 만약에 코나아이로 신청을 했다. 그러면 얘 대박으로 수리 수수료를 받아가겠죠. 수수료는 뭐, 뭐죠? 바로 실적과 직결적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렇다는 거는 네, 재료로 쓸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 지금은 신청을 안 했죠. 신청을 많이 할 거다라는 기대감으로 저희랑 같은 그 내용으로 매수를 한 게 아닐까라고 예상을 해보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실제로 다음 주에 신청이 시작된다 그러면은 어디가 폭발되고 어디가 많이 폭발된 어디가 많이 몰렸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뉴스로 나올 텐데, 제가 봤을 때는 예, 코나아이 당연하게도 경기도 서울 시민이 가장 많은데 거기서 가장 대장급 종목으로 했던 코나아이 쪽으로 당연하게도 쏠리지 않을까. 이거 아니면 카카오페이가 가장 많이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주식 같은 경우에는 남들이 관심 없을 때 미리미리 매수를 해가지고 폭발적으로 올라갈 때 재료를 동반해서 올라갈 때 그때 매도를 하는 게 스마트한 매매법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자리를 만드는 것 같은 경우에도 영상에서 구독자님들하고 좀 더 원활한 소통을 하기 위해서 일, 이, 삼 번이라는 세력주의 조건이라고 나눠가지고 쉽게 말씀드리는 게 있는데, 일 번이 이제 수급이고요. 이 번이 자리고 삼 번이 재료입니다. 지금은 얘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그래도 팔천억 가까이 되는 놈이고 시-, 수급이 다 들어와 있었고요. 거래대금이 다 들어와 있었죠. 그 다음에 지금 자리를 지켜주고 있었던 모습이었는데 방금 전에 이평선으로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지금 중요한 거는 이제 삼 번 재료를 붙여서 이 저항선을 뚫었을 때 그때가 이제 저희가 매도를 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물론 제 구독자님들한테는 제가 타점을 보내드릴 거니까 상관이 없지만 그래도 대충 어디까지 가는지 궁금하잖아요. 그렇다면 거는 차트적인 부분으로 분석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대신에 세력주의 조건인 일, 이, 삼 번이 다 들어왔다. 무슨 뜻이죠? 얘는 세력주가 맞습니다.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세력주를 매매를 기깔나게 했었고 수익을 많이 냈었습니다. 정말 자신 있는 매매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했었는지 잠깐 보여드릴 건데요. 그 전에 여기 보시면 이건 제 채널입니다. 삼 개월 만에 천 명이 넘는 구독자분들께서 구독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재방문 시청이 항상 더 높은, 여기 보이시는 보라색 선, 재방문 시청자가 항상 더 높은 그런 채널입니다. 그렇다는 거는 자신 있다, 그리고 항상 감사하다는 마음을 예, 가지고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잠깐 보고 오시면 지금 현재가 위에 있는 매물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내용 잘 들으셨죠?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종목을 세팅할 때 세력주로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을 세력주에 대한 내용 지금부터 간단하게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 무조건 집중하셔야 됩니다. 세력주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수급이랑 그리고 저항과 지지가 있어야 되고요. 재료와 주도 섹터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풀어드리도록 할 텐데요. 옆에 보이시는 거는 상지건설이라는 미친놈의 점상을 갔던 이재명 테마주로 엮인 종목입니다. 이게 세력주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작전주라고 합니다. 작전주는 어느 정도 주가를 만들어 놓고 그 위에서 거래량을 터트립니다. 이게 바로 작전주고요. 이런 경우에는 조막손들, 세력 중에서도 좀 자금이 작은 애들이 하는 게 이런 형태로 가게 됩니다. 왜냐면은 주가를 펌핑 시켜놔야 얼마 안 들어갔어도 여기서 거래를 통해 가지고 극대화를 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주식을 십일 년 했는데 유튜브 지금 입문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가져왔던 게 있다. 믿으실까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최근에 엄청나게 핫했던 종목인 거 아시죠? 그럼 이거 보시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어요? 여기서 사가지고 미친놈이 있을까? 와, 대박이다 라고 했을 때 제가 이거를 구독자님들과 함께 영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을 냈다 그러면은 그런 미친놈이 저라면 어떻게 하실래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는 원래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메타 인수합병 때문에 여기서 점상을 가고 이렇게 움직였던 놈이죠. 근데 여기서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메타 보고 너네랑 안 해 라고 했기 때문에 재료 소멸이 됐는데요. 제가 이때 뭐라고 말하는지 이 많은 영상들 중에서 삼월 이십육일 뭐라 그랬는지 좀 보실까요? 하여튼간에 그 여기서 꼬리를 계속 만들어주면서 매물대 새로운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사천이백 원이라는 가격이 탄생하면서 꼬리를 만들어주면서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가겠다라고 얘기한 게 이때입니다. 재료 소멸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이 얘기했을까요? 지지를 지켜준다 그러면 세력이 남아있다는 소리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봤을 때 수급이 들어왔나요? 안 들어왔나요? 이거 노란색 선은 뭐냐면요, 일봉 천억 거래대금 이상이 나온 캔들에 표시되는 겁니다. 재료 소멸이 됐던 이날 기준했을 때도 앞에 세 개나 천억 거래대금이 있었죠. 수급이 들어온 게 아닌가요? 수급이 들어온 게 맞죠. 지지를 해줬나요? 지지를 해줬죠. 그럼 여기서 돌파가 나왔을 때 어떤 재료였을까요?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메타를 깠다 그랬는데 여기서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한 눈치를 제가 요때 챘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사월 사일입니다. 그 정도가 된 것 같아요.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한 번은 사월 사일 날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했죠. 다음 주에 나왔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전략적으로 이 종목의 재료가 좀 애매할 때는 어떻게 하십니까? 매매를. 비중이 백 퍼센트가 있다고 했을 때 이걸 한 번에 다 파나요? 아니죠. 전략적으로 가게 되면은 재료에 대한 확신성이 좀 애매할 때, 자리에 대한 부분이 좀 애매할 때, 그럴 때는 비중을 줄이면서 부분적으로 매도를 하면서 수익 실현을 하면서 챙겨가면서 올라가는 게 맞죠. 그렇다면 제가 여기서 얼마를 챙겼을까요? 사월 구일입니다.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했기 때문에 다시 돌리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삼십 퍼센트라는 매도에 대한 저의 관점에 대한 타점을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보냈고요.
비중 삼십 퍼센트를 정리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제가 위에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번호를 적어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리면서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그랬던 메리트가 있을까? 라는 부분 생각해 보셨나요? 지금은 차트를 다 펼쳐놨으니까 그런 건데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줄여놨을 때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지나가면서 언제 어떻게 어디서 매도를 하시려고 생각하셨습니까? 제가 정리를 했던 매도 단가는 만 원 이상입니다. 플러스 백사십 퍼센트가 될 수 있는 그 자리는 여기입니다. 이게 어떻게 나온 걸까요? 여러분들은 이런 음봉이 나왔을 때 매도하고 싶지 않으셨을까요? 그거는 세력주의 세 번째 조건인 재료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이 재료가 어떤 재료냐에 따라서 가져갈지 말지 그 다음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수정을 해야 됩니다. 제가 요날 점상을 갔습니다. 언제? 왜? 이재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에 방문을 했거든요. 그러면 이거 가지고 제가 최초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를 말씀드렸을 때 목표가가 팔천 원이었습니다. 팔천 원만 하더라도요. 지금은 이렇게 넘어갔지만 월봉상 신고가였습니다. 근데 제가 이 점상을 보고 뭐라 그러는지 사월 십사일 날 한번 볼까요? 목표가는 저희가 팔천 원을 잡았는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게 되면 수정을 해야겠죠, 당연히. 만 원으로 일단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점상 가격만 보고 저는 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round figure 구간이라고 말을 했고요. 이때 잔량이 백십만 주 정도밖에 안 됐었습니다. 쫄리죠, 솔직히. 매도를 하시지 않았을까요? 과연 나는 매도 안 했어 라고 자신있게 말씀하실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그리고 사월 십오일 대망의 전체 비중 매도한 날 그냥 대놓고 써놨습니다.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 보내줘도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 만원대 매도할 때까지만 해도 백사십 퍼센트를 넘어가고 있었는데요. 제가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비중 삼십 퍼센트를 여기서 털고 나머지 비중 칠십 퍼센트를 백사십 퍼센트를 먹었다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요. 여러분들께서 천만 원을 만약에 이 종목을 샀다 그랬을 때 삼십 퍼센트를 매도했을 때가 오십 퍼센트 수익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삼백만 원어치를 매도를 해도 수익이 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러면 칠백만 원이 남아있잖아요. 근데 매도할 때 백사십 퍼센트예요. 그럼 매도할 때 수익이 얼마입니까? 수익만 구백팔십만 원입니다. 매도할 때 여러분이 천육백팔십만 원을 매도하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전략적인 거고 이게 바로 세력주입니다. 수급이 확인이 됐고 저항과 지지를 통해서 지켜줘야 되는 부분들을 지켜주고 재료를 둔갑시켜서라도 주도 섹터와 맞춰가지고 분출을 시킨다. 이게 바로 세력이고요. 그런 세력주들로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지수가 올라왔다고 하더라도 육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수익권 종목들이 난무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이런 거는요, 여러분들한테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들의 자유시고요. 그리고 리딩도 아닙니다. 제가 영상을 찍어서 편집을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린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그걸 보시는 데는 저녁 여섯 시가 넘어갑니다.
그렇다는 거는 장이 아홉 시부터 세 시 반에 끝나는데 그 동안에 이미 타점들이 다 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영상으로만 해결할 수 없는 부분들을 문자로 충족하려고 이렇게 번호를 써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여드린다고 하는 겁니다. 세력주가 뭔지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고 했던 메리트가 있다는 부분도 아시겠죠? 문자 한 통 보내놓으면 그 뒤로는 제가 여러분들을 구독자로 저장해놓고 이 그룹핑으로 문자를 보냅니다. 다 같이 잘 되자. 저도 십만 가고 싶습니다. 구독자 십만 가고 싶어요. 그 동안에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하면서 실질적으로 돈까지 벌려드리게 하고 싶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해 주시고 문자로 타점까지 받으시면서 나중에 수급대장이라는 채널 대박이다. 구독, 좋아요는 물론이고 공유까지 해주시길 바라는 마음 때문에 뭐 티엑스알 로보틱스도 오십 퍼센트고 동양철강 같은 경우에도 오늘 플러스 칠십 퍼센트에서 매도를 했는데, 일단 대표적으로 제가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이 나왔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를 그냥 예를 들어가지고 말씀을 드렸고요. 편한 마음으로 타점 같이 받으시면서 저랑 같이 십만 구독자 가는 길 돈 같이 벌으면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위에 있는 매물대를 체크할 건데요. 그 전에 잠깐 옛날 얘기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칠월 십팔일이거든요. 칠월 이십일 날이 초복이에요. 초복에는 뭐 먹죠? 삼계탕 먹죠. 삼계탕 뭡니까? 닭으로 만드는 거잖아요. 이, 삼 년 전까지만 해도 칠월 이십일 이런 때가 일요일이었을 때 금요일장에서 닭 관련 종목들이 올라갔습니다. 진짜 거짓말이 아니야. 찾아보세요 나중에. 진짜로. 체시스, 마니커, 하림, 마니커, 에프엔지 뭐 이런 애들, 그런 애들이 쳤었습니다. 갑자기 쳐가지고 뭐야 하면은 아씨 복날이네 <laughs> 이렇게 했던 게 있는데, 코나아이 같은 경우를 지금 매수를 했다라고 하는 것도 그런 비슷한 겁니다. 이게 다른 사람들이 관심이 없던 그런 때에 매수를 했다가 돌아봤을 때 그때 확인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미 예상을 해가지고 매수를 하는 거잖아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도 이십일일 날 민생회복 쿠폰을 신청해야 된다는 거 전 국민이 다 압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거래량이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지 않다, 않잖아요. 너무 뻔하고 너무 일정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놓치는 경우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 같은 경우도 저도 구독자님들하고 제가 옛날에 그랬던 짬이 있으니까 저도 그런 닭 종목들 매년 먹었던 게 아니에요. 수익 낼 수 있었던 게 아니었습니다. 그것도 까먹고 있다가 <laughs> 진짜 당황스러운 데에 있었는데 어쨌든 그런 식으로 했던 기억들이 있어가지고 저도 다음 주에 뭐가 있지 체크하다 보니까 아 이거 해야겠다 해가지고 매수를 진행한 건데 지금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랑 같은 이유라고 하셨던 분들, 네, 나이스 하다는 거 말씀드려보고요. 위에 선 하나 그어놨던 거는 지금 가격적인 매물대입니다. 칠만 원인데 얘가 지금 최근에 이렇게 많이 올라가가지고 앞에 매물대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월봉 보시면 요 앞에 있습니다. <laughs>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도에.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 전고점을 돌파할 거다? 그건 모르겠습니다. 왜냐면은 이미 제 지역화폐 관련돼 가지고 이미 예산적인 부분이나 법안 통과 같은 내용이나 대통령이 밀어준다거나 그런 내용들이 다 이미 반영이 된 거라서 이번에는 그냥 민생회복 쿠폰 관련돼 가지고 점유율이 누가 제일 높은가, 이제 그게 뉴스로 붙었을 때 돌파해 줄 수 있는 재료가 삼 플러스 일이 되어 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망이를 길게 잡기보다는 일단은 여기서 매수를 했어가지고 지금 벌써 수익권이니까 여기 저항선을 재료를 통해 가지고 돌파를 한다. 혹은 재료가 없이 돌파를 한 상태에서 다음날 갑자기 예, 방심하고 있는 틈을 타서 돌파를 시켜준다거나 그랬을 때 저희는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도를 해볼 거고요. 그 매도를 결정하는 거는 당연하게도 재료가 뭐가 붙느냐에 따라 달라지겠죠. 전량 매도를 항상 할 수 있다는 건 아니고요. 분할 매도를 할 수도 있습니다. 분할 매도를 한다는 거는 이 재료가 조금 더 살아있을 때 그때 이제 하는 거고, 아니면은 재료가 나왔는데 너무 안 올라갔을 때 뭐 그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걸로 했을 때 제가 판단해서 보내드릴 거니까 저희 구독자님들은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는 잘하겠습니다 이런 게 아니라 돌아봤을 때 끝내주는 자리에서 매수하고 매도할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래야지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계속 저를 좋아해 주지 않으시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네, 코나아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셨습니까? 저의 구독자가 되어주셨습니까? 네, 문자로 수급이라고 적어서 공일공 칠육육이 팔삼오사 여기다 한 통만 보내주신다 하면은 그 끝내주는 타점 다 같이 해피하게 그 순간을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